이번에 김혜자 선생님과 한지민 씨가 함께 또 하나의 연기를 하게 됐는데, 하나의 캐릭터를 연기하게 됐는데, 2인 1역 연기에 있어서 분량 경쟁이나 연기상의 싱크로율에서 기대와 염려 모두 있을 수 있어서 어떻게 보시는지 한 말씀 부탁드리고요.
나는 70이 넘었지만 한지민이에요. 25살의 마음은.
음.
그러니까 외모는 늙었지만 저 사람의 말투 그런 게 갑자기 늙진 않아요.
음.
그렇기 때문에 그 젊은 사람들이 하는 거, 목소리도 제가 이제 연출이 이런 얘기 계속 해줬지만 나이 먹으면 그 목소리에도 때가 타요. 아니, 때라 그러면 세월이 타요.
음.
그래서 약간 띵하지, 그러니까 심플하지가 않아요. 뭔가. 근데 젊은 사람들은 명쾌하잖아요. 뭐가 이렇게 군더더기가 안 붙어요. 그러니까 그런 거 표현해 보려고 애썼어요. 그리고 말이 느리니까 좀 빨리 해보려고 애쓰고, 25살의 그 기분을 연기한다는 게 잠깐 이런 드라마는 없을 거예요. 이런 드라마가 어디 있어요, 세상에.
음.
<laughs> 그러니까
눈이 부시게밖에 없습니다. 선생님.
근데 지금도 기도해요. 내가 거지같이 해서도 찰떡같이 봐주시기를 이러면서. <laughs>
아, 정말 함께하는 모든 배우분들을 예.
김혜자 선생님께 질문이 있는데, 네, 25살 김혜자를 연기하면서 좀 생소했던 것들이 어떤 게 있는지 궁금해요. 뭐 신조어를 쓴다거나 그런 게 있었는지.
신조어는 하도 무슨 이렇게 전화기 속에 많잖아요. 네이버 같은 데 보면.
네.
그래서 되게 이런 말인가 보다 한데 어째 이렇게 말을 다 줄여서 할까 이러다 이제 말이 없을 것 같아.
음.
<laughs> 그런 생각도 했고요. 근데 신조어 보면은 되게 무슨 말을 하는지 알겠더라고요. 알고.
김혜자 선배님께서 정말 세젤귀, 세젤예, 예. 예, 세젤예. 저와 깊은 대화를 좀 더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